저 무슨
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개돼지입니다. <laughs>
끌었네? 끌었네.
쉽다. 이것이 개돼지에디션.
저는 오늘 이제 가지 않겠습니다.
이엘이라 궁 있어?
모두 모아 돌격.
발사 발사.
야, 내 거.
아씨.
저기요. 음?
네?
제 겁니다.
하, 알겠어요.
제 거야, 제 거.
받아라 개돼지 레이저.
오.
받아라 개돼지 빔.
어?
뭐야? 오잉? 오잉?
이게 아닌데.
와암. 잘했음. 아, 받아라 정의의 개돼지 미사일. 받았다 정의의 개돼지 평타. 좆됐다. 씨발. <laughs>
저기요?
네?
저기요?
왜요?
아니에요. 멋있어요.
개돼지 같은 죽음.
아, 존나 웃김 진짜. 싫어? 에바야. 고, 고.
그래요.
받아라 개돼지 미사일.
중간에 안 죽는구나.
받아라 개돼지 빔. 퓨. 아, 파이.
어?
아니 씨. 골고루 질렀네. 와, 돌아오는 거에 두 마리.
다다닥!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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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뭐야.
강타.
티모까지 싹 잡아, 럭스까지 딱 잡았으면은 그냥 바로 그냥 섀도우 리플레이 해가지고 개 멋있는
할 말이 다 죽었으면
맞아, 원래, 원래
영상감 십오 초 뚝딱인데, 야.
원래 팀은 뚝배기 깨야 된다고.
<laughs> 개돼지 미사일 발사!
점멸 빼네.
격추! 다다다다다타타. 아, 좆됐다. 아니, 씨발.
이렐리아, 이렐리아, 이렐리아.
개빡치네. 아니, 이걸 바위, 와, 바위게 소환술.
우와, 그 어디야 왕 거 봤어?
와, 조졌다.
우와.
진짜 어이가 없어서.
잘가, 친구.
님도
봄? 여름, 가을, 겨울? 그 더 가면 버섯 밟는다. 오케이. 아, 저기요 아저씨, 버섯 튕겼잖아요.
뭐요?
버섯 튕겼다고요, 버섯.
지금
운전 그렇게 하실 거예요? 버섯 튀기고 막? 아, 나 진짜 운전하면서 면 그게 안 되시네. 하하하하하. 쉽구만. 이것이 개돼지 에디션의 힘이다. 받아라 개돼지 미사일. 받아라 개돼지 평타. 이거 괜히 들어왔다. 좆됐다.
아, 벌써 밟았어.
아, 아, 눈부셔.
뭐했음 뭐했음.
잠깐.
우와 우와 우와. 태양권 쓴다 씨발.
아, 잠깐 오죠.
태, 태양권 쓴다 태양권. 오씨 깜짝이야.
어우, 후.
퓨, 퓨. 깔끔.
야,
호잇!
<laughs> 자식.
평타! 감전! 나이스.
아유 아유.
야, 베인 센스 좋은데.
선고 선고 그냥 그 이누야샤처럼 만들어버렸잖아.
그.
<laughs>
아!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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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야!
우와 막아줄라 했는데 아유 구르는 아유 허, 요새 옛날 옛날 허리가 아니라서 아이고 구르는 게 심상치 않네.
야! 뻥치지 마. 아니, 속방, 속방 맞고 국 켜지는 거 보면서도 안 굴러갔으면서 뭔 소리 하는 거야.
아유 아유 굴렀잖아. 아이고 아이고 허리야 아이고 허리야.
<laughs>
같은 원딜로서 저건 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아 자르반 다가 <laughs> 자르반 같은 팀 다 가뒀어.
침묵 매겼어, 침묵 매겼어. 어, 걷다가 내가 궁, 궁 썼어.
와, 셰프님, 셰프님 오늘 요리는?
자르반 개꿀.
아까
자르반 셰프님이 딱 이렇게 딱 그릇 딱 만들어주시고
쓱싹 해주네.
전거를 그냥 <laughs>
직하고요 딱 해가지고.
와 조졌다.
전
르블랑이 더블을 딱 쓰겠죠? 이때 딱 끌면은 아 백 퍼센트 말하는 대로죠. 뭐야 르블랑 이 새끼 일로와. 또 더블유 쓸 거지?
롤랑한테 졌어.
또 더블유 쓸 거지? 더블유 쓸 거지?
야,
Q 맞고 아 실패.
걔 만화 없어.
아 개새끼가.
빡치네.
우리 베인이 자꾸 당해주는 것 같지만 블리츠가 잘하는 걸로.
나 뭐 끌린 적 없는데 한 번도?
궁 쓰고 끌리고 계속 그랬는데 아까 한타도 그렇게 열렸잖아.
그건 걔가 전멸 어퍼컷 한 거지.
에이.
에이. 그래, 한 번 걸렸다, 한 번. 에헤이, 참.
에이.
에헤이, 참. 우와, 이번 건 인정.
가. 와!
<laughs> 아, 미친, 석화!
탈탈탈탈.
에바. 타워 쳐봐, 씨발놈들아. 타워 쳐봐. 타워 쳐보라고. 타워 쳐봐, 씨발.
이거 뭐 개잘 치는데.
<laughs> 개잘 때리네.
나 같으면 가서, 나 같으면 가서 더블유 한번 썼다.
개잘 때리네.
어떻게 생각해? 어? 이거? 한 대, 한 대, 요!
자네는 큰 실수를 한 거야. 맞아, 넌 큰 실수를 했다고. <gasps> 야수다.
저기서 나는 도주기가 세 개라고요?
도망쳐. 어, 개부럽네. 안 돼요, 씨발 살려주세요. 에헤. No, no.
느려짐?
저는 이게 있어요.
요.
들어와. 아, 씨발, 이게 뭐야? 오!
이걸, 이걸 네가
아. 오, 이열. 내 쪽으로, 내 쪽으로, 내 쪽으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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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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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
와, 진짜 잘한다.
용, 용, 용. 탈출!
어? 어?
야, 어?
아니? 아니?
야, 이거 욕을 일으키면 어떻게 랜턴을!
희망이 보이십니까? <laughs>
안 돼! 으아!
미친. 기절 피해야 돼, 기절 피해야 돼, 기절 피해야 돼, 기절 피해야 돼.
도망쳐!
아! 아!
도망쳐! 안 돼! 아이씨!
<laughs> 못 맞았어, 못, 못 맞았어.
아, 진짜! 그냥 버리고 튈걸, 씨발.
아, 아. 뭐야 너? Watch out, watch out, watch out, watch out. 부. 올라프 갈, 올라프 갈 곳 잃었죠? <laughs> 올라프 갈 곳 잃었죠?
아.